저는 연준이에요. 안녕하세요.
대박이죠? 진짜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막. 어머. 대박. 이게 뭐야? 미쳤다. 아이씨. 와, 진짜 예쁘다. 미쳤다. 진짜 예쁘다.
하나
네.
하나 사서 보면
우리 연준이, 어?
또 뭐 갖고 싶은 거 있나 도키.
아니?
그래?
네. 갖고 가라고 돼 있는 거구나. 이게 하나 챙겨가야지.
Rock and roll.
유? 비켜달래. <laughs> 비키. 예?
진짜 되게
아니, 얘 길막을 했네.
아,
헐.
아니 눈물 나요.
진짜 짜증나. 이렇게 잘생기고 난리야.
메리언이 어디 있는데? 메리언이 보이지도 않아.
어, 대박 예쁘다. 사진이 미쳤다. 우와, 예쁘다. 2층에 계시지 않을까? 와, 미친 사진 개 예뻐.
만나고 싶다. 근데 너무 추운데? 바람이 왜 이렇게 하필 팬라이브 딱 하는 날 강풍이. 너무 춥다. 어디로 가야 되는데? 올림픽 거리 어디더라? 저 엄지손가락 뭔데?
엄지손가락 어디 있어?
저기 엄지손가락. 아, 연준이야. 미쳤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데? 그래서 올림픽 홀이 어딘데?
여기 넘어서 뒤로 갔어.
되게 어려운 데 있다. 아, 예뻐. 미쳤어. 최범규 아니야? 아, 미쳤다.
안 쳐다보고 뭐해?
그러게.
나에서 이제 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아, 예뻐.
아, 진짜 예뻐.
어, 저 바람아, 제발. 그래, 그래. 너무 잘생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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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뒤늦게 왔어? 괜찮아. 아, 왜 이렇게 오열을 해? 아, 먼저 하라고요?
알겠습니다.
모아분들 진짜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마웠고
고마워요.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우리 열심히 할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마음이 많이 따뜻해지네요. 이렇게 앞으로 나오고 하니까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항상 곁에 있어줘서 너무 고마워요. 사랑해요.
또 저희가 이렇게 모아분들을 가까이서 보는 게 정말 오랜만이잖아요. 그래서 또 우리 수빈이 형도 너무 감동을 받아서 이렇게 눈물이 나는 것 같은데 항상 저희 곁에서도 멀리서도 응원해주시고 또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더 멋있는 아티스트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아분들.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우리 또 만나요. 안녕. <laughs>
네.
아까 나,
<laughs> 왜?
아까 나와서 노래 부르는데 한 분이 우셔갖고
아, 우시는 분이 무너졌어.
그랬죠. 오늘 팬라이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괜찮아요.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오랜만이어서 너무 좋다, 이 기분. 돌았네. 아이고야, 울지 마.
안녕. 사랑해요.
다치고 있어. 조심히 들어가요.
KIB
KIB MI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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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B.
아, MIB구나. MIB.
모아 is best. 모아 is the best.
조심히 들어가요.
조심히 돌아가요.
안녕.
고마워요.
안녕. 가지마. 네.
아, 예쁘다. 아, 바람아 불지 마라.
아니, 너무 바람이 심한데. 저 연준이 봐라. 똑같아. 얼굴도 절대
<laughs> 얼굴은 그대로야.
얼굴이
천상 연예인인 거지. 아, 예쁘다, 진짜.
얘 진짜 안 흔들린다.
와, 효자네, 효자야.
와, 이렇게 평온할 수가.
말 끝나기 무섭게 흔들리죠. 일로 갈까? 아니, 수빈이 저쪽 있겠지?
있지 않아?
수빈 미안해.
그래, 나 한쪽에서 볼게.
응.
나 리허설이 너무 듣고 싶어.
<laughs> 궁금해.
나 난동 하는 거 듣고 싶어.
아. 안에 강태현이야, 혹시?
어디?
저 안에? 여기 실내. 실내, 저기 안에. 안 보여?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아, 맞다.
<laughs> 아,
나 진짜 강태현 있다는 줄?
아?
어디, 어디? 아, 여기 안에 들어가 있다는.
<laughs> 헐, 예쁘다. 미친 거 아니냐고. 미쳤다. 우리 음료 시키고 빨리 가져가자. 마음 급해, 지금. 아, 연준이.
예뻐.
진짜 예쁘다.
언제나 가be.
아, 너무 열심히 펄렁인다.
진짜 오늘 예쁘네.
응. 드디어 수빈이. 드디어 보네, 드디어.
나 오늘 가는 보다 이틀 가라니. 꼭 나 오늘도 봐.
역시 올콘이야. 다 봐야 돼. 수빈아, 아, 예쁘다. 안 날려.
아, 우리 오니까 안
아, 예뻐.
예뻐.
예쁘다.
아, 진짜 예뻐.
안녕. 와줘서 고마워요.
아, 진짜 가기 싫다. 한 이틀 더 하면 안 되나?
그러게, 순식간에 끝나네. 뭐 안녕. 잘 보여요?
네. 네.
네. 직접 찾아와 주셔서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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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우리 금방 또 만나요. 그럼요. 또 만날 수 있죠.
나도. 아, 오늘 박수만 치는 거 진짜 힘들었을 텐데 너무 잘 참았어요.
진짜로. 금방 돌아올게요.
나도.
<laughs> 좀만 기다려줘요.
고마워요. 나도. 사랑해요. 내가 사실 많이 안 왔지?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모아. 진짜로.
또 금방 만나요.
조심.
사랑해요. 네.
네, 마지막 인사 드리겠습니다. One, Dream! See you guys tomorrow. Bye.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어디.
조심히 가요. 가야 돼.
문이 닫힌다. 조심히 들어가요.
조심히 들어가요.
안녕. 따뜻하게 입고 밥 먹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하고.
안녕. 또 봐요.
안녕.
안녕.
안녕. 2층 모아도 안녕. 다 보인다 보인다.
안녕. 안 돼.
<laughs> 안녕.
안녕.